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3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9쪽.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의 큰 기쁨을 맞고 또 일상의 삶도 코로나19로부터 점점 회복되어가는 좋은 징조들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가 확연히 줄어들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일상을 회복해가는 그러한 활기찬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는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 자신은 더욱더 조심스럽게 이 사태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끝까지 잘 견디고 이기는 믿음을 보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세상을 떠나서 매장지를 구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헷 족속에게 나의 죽은 자를 위하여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죽은 자, 이 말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나의 죽은 자 사라는 나의 부분인 사라가 죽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라를 매장한다라는 것은 곧 아브라함 자신을 매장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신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밟고 다녔던 그 모든 땅을 주시마 약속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그 언약의 일부인 땅을 소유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사라를 위한 매장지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자기와 후손들에게 주실 것을 준비하는 단계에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고, 동시에 이 말씀은 부활의 비밀이 어떠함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아주 깊이 묵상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저와 여러분들도 하늘에 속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라의 향년이 몇 세인가? 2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아멘. 127세. 이 말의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사라는 100세가 되어도 20세처럼 보였고 100세가 넘어도 7살처럼 순전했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127세라는 이 말을 유대인들은 사라가 끝까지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동시에 아이처럼 순전한 마음을 가졌던 여인이었다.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으로 기억되었고, 그 127년이라는 나이가 당시로 봐서는 많지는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을 때까지 아름다움을 유지했던 영적인 아름다움, 육적인 아름다움, 그 모든 것을 갖춘 여인이었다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나이가 127세입니다. 그래서 100년 완벽하죠. 100이라는 숫자는 완벽함을 말합니다. 또 20이라는 것은 청춘의 정점을 말하죠. 그리고 7이라는 것은 세상에 태어나서 이제 사람 구실을 하게 되는 아이가 이제 가장 자아가 활발하게 움직이는 때, 그것을 7이라는 숫자로 나타냅니다. 7은 완전수이기 때문에 사라의 삶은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아브라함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끝까지 여정을 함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쇠하지 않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랑을 넉넉하게 나누었다. 그래서 이 127이라는 숫자 속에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들어있고, 동시에 약속을 가진 어머니로서 이삭을 이 땅에 낳게 함으로써 언약이 성취되는 도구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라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자유하는 여자였죠. 성령을 따라 났습니다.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낳은 어머니입니다. 영적으로는 예루살렘, 곧 교회로 비유된 여자였습니다. 그러한 내용을 우리는 갈라디아서 4장 22절에서 31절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된 여자의 후손이신 그리스도를 낳는 여자의 첫 모델이었던 여자, 그녀가 그 사명을 다하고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삭을 바칠 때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믿은 아브라함, 그가 부활의 소망 중에 사라의 죽음을 애도합니다. 사라를 장사하기 위해서 헷사람들의 땅에서 매장지를 구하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헷사람들에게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자라고 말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이 세상을 나그네로 살고 우리 원래 고향인 하늘나라라 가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과 2장에서 베드로는 참 하나님의 사람들을 권면하면서 그들을 나그네라고 부릅니다. 그는 이르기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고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베드로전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이러한 말씀은 마치 아브라함을 두고 하는 말씀처럼 들릴 정도입니다. 시험을 통해 하나님의 경외함을 인정받았던 아브라함은 그의 나그네의 생활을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과 경외로 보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사랑했던 사라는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겠다는 약속을 하나님께 받은 공동상속자였습니다. 그가 사라를 장사했던 헤브론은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받고 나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받았을 때 충분히 알지 못했으나 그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고 동행하면서 이 땅에 대한 약속이 단지 땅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 성령에 대한 약속이며 성령을 따라 날 후손에 대한 약속이며 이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며 이 나라에 대한 약속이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긴 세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가 이 약속을 이해했다는 것은 나그네와 거류민으로서 자신을 자처하는 데서 알 수 있습니다. 사라가 이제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자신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여호와 경외함을 깨닫는 일은 말씀과 계명을 사모하며 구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렸던 아브라함은 하나님 경외함을 그의 삶을 통하여 배워갔습니다. 이 약속의 성취는 에베소서 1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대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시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보증으로서 그 나라를 약속받고 그 나라의 예표는 가나안 땅입니다. 동시에 이삭을 통하여 그 후손을 통하여 그 땅을 상속받을 수 있게끔 약속하셨기 때문에 비록 자신이 나그네와 거류민이었지만은 이 죽은 자를 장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그의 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의 세 조상들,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이곳에 묻히게 되고 동시에 사라와 리브가와 레아가 모두 이곳에 장사 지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고 준비해야 할 것인가? 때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초보 운전자처럼 전전긍긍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그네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 경우는 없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자신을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맡기게 된 계기는 결국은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치라는 요구를 순종함으로써 이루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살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와 말씀을 듣는 일에 소홀히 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음식을 먹는 일과 잠자는 일을 뒤로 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와 그 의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나 그 사랑의 모습이 표현되지 않고 어떻게 사랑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독자 이삭이라도 아끼지 아니함으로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브라함은 헷 족속 에브론에게 허리를 숙입니다. 7절에도 보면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12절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이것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춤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이해를 구하고 동정을 구하고 동시에 합의된 한마음을 구하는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는 아브라함의 모습 속에서 나의 사랑하는 자 사라를 위해서 아낄 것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동시에 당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와, 너무 비싸다 이렇게 생각할 만큼 과분한 요구에 대해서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따르는 모습이 이웃사랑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400세겔을 달아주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은 400세겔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당시 사람들이 5년간 일을 해서 모을 수 있는 돈이라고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비싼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산 것은 사랑 때문에 가장 좋은 곳에 내 아내를, 내 분신을, 나와 함께 했던 사람을 편안히 안식케 하기 위한 아브라함의 마음이 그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고, 동시에 나도 그 곁에 누워야 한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은 400세겔은 결코 비싼 가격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믿음의 여유라는 것은, 그리고 진실한 삶을 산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랜 세월을 두고 나그네로서 훈련과 연단을 받으면서 아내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라고 생각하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동시에 미래의 부활만이 산자와 죽은 자의 모습 속에서 완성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늘 시민이자 이 땅의 나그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늘에 소망을 두며 삽니다. 하늘 소망이 있으므로 이 땅에서의 삶의 목적이 분명합니다. 썩어질 것, 부패할 것들, 여기에 목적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영원한 것, 썩지 않는 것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죽은 자는 함께 유업을 이을 자로서 약속의 땅을 소유하면서 동시에 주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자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신앙과 그의 이웃을 향한 사랑이 사라의 장례를 통하여서 증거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언약의 성취 단계로서 무덤의 준비는 나를 위해 죽은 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라는 도전을 주는 한 모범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무덤에서 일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산자로서 오늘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주는 의미를 우리들의 삶에서 실현하는 건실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랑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우리가 사랑의 대상으로서 부부와 자녀와 가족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그리하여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준비를 나그네 된 이 땅에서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요, 부활하신 주님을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요, 동시에 남편과 아내가 둘이 하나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함께 유업을 받을 자로서 죽음이 갈라놓을 수 없음을 말해주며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릴 대상자로서 사랑하고 사랑받고 사랑을 나누어야 할 책임 있는 일꾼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세영광의 모든 지체들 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나의 죽은 자가 나의 산자가 되는 그날까지 주 안에서 나그네처럼 세상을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기를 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코로나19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온 세계 천하 만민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셔지이다. 아멘.